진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서 전주시장로연합회 24회기 정기총회를 하게 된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 자리에 참여하신 장로님들, 무엇보다도 꽃보다도 아름다우신 우리 권사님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하고 싶습니다. 이 질문은 결코 기분 나빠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잘 믿고 계십니까? 이 질문입니다. 아니, 우리 장로고 우리 권사고 목사인데 그런 질문은 너무 기분 나쁜 질문 아니냐, 황당한 질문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충분히 짐작이 됩니다.
기분 안 나빠요.
그런데 이 시대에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주님의 사람들을 찾기가 힘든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무슬림 국가인 파키스탄에 저희 교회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 선교사님에게는 두 아들과 막내 딸, 이렇게 세 자녀가 있는데 가끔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엄마, 아빠 통화한 뒤에 큰아들, 둘째 아들, 막내딸까지 전화를 하는데 그 전화를 각각이 저하고 마무리 지을 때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인사말이죠. 그 선교사님 자녀들 아직 막내는 유치원생이고 오빠 둘은 초등학생인데 꼭 마지막에 저하고 전화를 끊으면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목사님, 예수님 잘 믿으세요. 목사님, 예수님을 잘 믿으세요. 제가 처음에 이 전화를 받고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내가 목사인데 애들 눈에는 예수님 잘 안 믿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닌가? 그런데 알아보니까 왜 이 아이들이 꼭 저한테 전화를 마무리하면서 예수님 잘 믿으세요 라고 말을 하고 끊는가 알아봤더니 파키스탄이라는 곳은 99.9%가 무슬림입니다. 그것도 온유한 무슬림이 아니라 강경 무슬림.
그래서 폭탄 테러가 집 주변에 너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유치원을 가고 초등학교를 가는데 예수님을 믿으라는 말을 이 아이들이 할 수 없어요. 아빠가 목사님이고 선교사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아이들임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아이들도 선교사는 아니지만 선교사의 자녀들이고 목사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친구들을 전도하고 싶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할 수 없어요. 자기들이 파키스탄에 살지 못하는 것을 알아요. 아빠가 엄마가 추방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으라는 말은 누구에게만 하는 말인가 하면 이 아이들이 생각할 때 정말 자기하고 친하다는 사람, 정말 자기들의 마음을 딱 열어놓고 이야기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들에게만 이 말을 하는데 그 대상이 저인 거예요. 친구들한테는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친구들도 무슬림이고 그 친구들의 부모님들도 무슬림, 강경 무슬림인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체포당할 수 있고 추방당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전화할 때마다 마무리 기도, 인사말이 목사님, 예수님 잘 믿으세요. 제가 그 상황을, 내용을 이해한 뒤로 너무 고맙다고 했어요. 아이들이 전화할 때마다 저에게 정신을 번쩍번쩍 나게 하는 거죠. 장로님들 예수님 잘 믿으십니까? 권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십니까? 제가 이 질문을 하게 된 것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마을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은 이런저런 말, 사람들에게 들은 말들을 했습니다. 그 말들을 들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말을 하는데 너희들은 내가 말하는 것을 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것도 보았고 이적과 표적과 기적을 행하는 것들도 너희들은 보았는데 너희들은 그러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라고 하는 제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얼마나 이 대답이 예수님의 마음에 흡족한 대답이셨는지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 있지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성령님께서 너에게 그렇게 대답하도록 하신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알 수 없다. 그러므로 너희 신앙 고백 이후에 내 교회를 세우겠노라 말씀하셨어요. 이 교회는 사탄 마귀 귀신들이 견고하게 세워놓은 그 쇠문 철장을 깨뜨리고 지옥도 천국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의 교회를 내가 이 땅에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곧바로 이어서 내가 조금 후면 고난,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은 내가 고난받고 죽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니 주님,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있지 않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다른 11명의 제자들을 믿을 수는 없어도 제가 그래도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던 어부 출신 아닙니까? 내가 내 손의 완력이라면, 내 근육이라면, 내 몸의 힘이라면 어느 누구가 주님에게 달려든다고 할지라도 걱정 없습니다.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님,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 편에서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얼마나 고마운 대답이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곧바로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사랑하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어떤 세상에서 결정을 해야 될 때, 어떤 상황에서 무언가를 결정하게 될 때에 바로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바른 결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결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위대한 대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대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곧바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